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세윤입니다. 이게 왜 슬라임 만지다가 영상이 끝났냐면 이게 용량이 너무 크다고 아빠가 유튜브에 올릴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 몇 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그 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일 화 때 만졌으니까 이 슬라임은 넣어두고, 자, 이제 이 화 차례니까 이 클라우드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클라우드도 바풍을 못해요, 아쉽게도. 근데 하지만 이렇게 별이 있어요. 자, 잠깐만요. 여기 보시면 토핑이 이렇게 별이 있는데 제가 잘 못 떼어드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여덟 살이기 때문에 빨리 보고, 보여주고 싶어서 이거 이렇게 생겼습니다. 노란색도 있어요. 이건 파란색인데. 자, 클라우드가 좋은 점은 이렇게 눈 내리기가 좋아요. 이게 진짜 예쁜 거예요. 와, 눈 내리기. 안 그래도 밖에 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. 야, 끊겼네요. 자, 눈 내리기.
형아, 근데 눈 지금 다 치워졌는데?
요거도 이제 이렇게 자꾸 바풍이 안 돼요. 이게 클라우드다 보니까 바풍이 안 되네요. 왕. 눈 내리기. 막상 클라우드는 할 게 없어서 눈 내리기가 가장 좋은 거니까. 바풍 도전! 안 됐어요, 역시. 이건 안 되는 슬라임입니다. 요. <laughs> 자, 막상 할 게 없으니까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!